옛고향 김어수. 내 자라던 옛 고향에 오늘 다시 찾아드니 살던 오막살이 그도마저 헐어졌고 어머니 물짓던 샘도 묻혀지고 없구려. 아버지 이 돌에서 밥 때마다 불렀는데 가신지 그동안에 사십 년이 되단 말이다. 엎드려 흐느끼는 이 자식 나도 털이 희었소. 봄이면 산책해고 가을이면 버섯 줍고 석양에 거적 깔고 통감사략 익던 곳에 어디가 어디쯤인지 솔만 우묵하구려. 지팡이 던지고서 잔디밭에 앉았으니 어느덧 눈물 흘려 옷깃에 적셔지고 낯설은 젊은 사람들 힐끗 힐끗 보는 걸 고이 적어 같이 놀던 그때의 어린 동무 모두 백수노인되어 서로 봐도 모르다가 성명을 통하고 나서야 겨우 손을 잡다구. 내 심은 버드나무 아름 넘는 고목인데 뒷산에 진달래는 오늘도 붉어있고 시냇물 흐르는 속에 어머니 얼굴 보이다.